할렐루야. 예수 평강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람들의 소리를 이기는 힘, 사람들의 소리를 이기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한 목사님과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예배를 정상적으로 드리고 있느냐, 아니면 온라인 예배를 하고 있느냐 하고 저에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라인 예배를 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자 그분이 어떤 교회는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고 또 서울의 어떤 교회도 전 교인이 모여서 예배를 믿음으로 드리고 있다고 하면서 마치 제가 믿음이 없는 목회자인 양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과 대화하면서 마음이 참 불편했어요. 그런데 또 어떤 목사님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온라인 예배를 하지 않는 것은 정말로 무식한 행위라고 비난하면서 저에게 지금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고 묻더라고요. 이분하고 대화를 할 때도 마음이 참 불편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자기 주장의 시대인 것 같아요. 오늘날처럼 자기 주장이 넘치는 시대가 있을까요? 사사기 말씀과 같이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각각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지금 보세요. 자기 주장만 있는 거예요. 신문을 보세요. 믿을만 합니까? 정치적 입장에 따라 전혀 다른 기사, 전혀 다른 자료, 전혀 다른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것은 항상 진리인가요? 어떤가요? 세월이 지나면 바뀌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살다 보면 주변에서 이런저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나의 신앙을 공격하는 소리를 듣고 나를 모함하고 거짓말로 나를 공격하는 악인들의 소리도 듣습니다. 또 내가 하는 일을 질투해서 비아냥거리는 소리도 듣게 되고 또 나의 믿음을 흔들기 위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소리도 듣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올 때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무슨 기준으로 판단하고 행동하세요?
어떤 목사님이 태국으로 패키지 여행을 갔습니다. 그런데 여행을 가기 전에 패키지 여행을 가면 꼭 관광 상품을 파는 곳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속아서 많이 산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행을 할 때마다 목사님이 마음속으로 결단했습니다. 난 절대로 안 산다. 난 절대로 안 산다. 그런데 한 번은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사업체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노니라는 것을 파는 곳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노니의 엄청난 효능을 비디오로 보여주고 나서 이 노니가 정말 신비한 약품이라고, 신비한 약이라고 하면서 설명을 잘해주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설명을 자꾸 들으니까 딱 든 생각이 뭐냐면 딱 집에 있는 사모님이 먹어야 하겠더라는 거예요. 그래, 나 혼자 여행 와서 우리 사모가 얼마나 섭섭할까. 요즘 몸도 많이 아프다고 하는데 내가 좀 이걸 사줘야겠다. 그래서 노니를 100만 원어치를 사가지고 왔답니다. 그리고 사모님에게 드렸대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혼 당할 뻔했답니다. 사람들의 소리가 들립니다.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소리가 들립니다. 우리의 신앙을 박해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우리를 비웃고 우리를 공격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부정적인 말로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의 소리를 이겨내고 승리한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등장하죠. 바디매오는 여리고에서 구걸을 하던 맹인 거지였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니까 할 수 있는 일이란 그저 구걸하는 일뿐이죠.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웅성거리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맹인인 바디매오가 어떤 사람을 붙잡고 물었습니다. 아니, 지금 왜 이렇게 시끄러운 겁니까? 왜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거리고 있는 거죠? 아, 그것도 몰라? 지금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셨다고. 예? 손만 만지면 어떤 질병도 고친다는 그 메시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분이 오셨다고요? 아, 그렇다니까. 그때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몸을 틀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윗의 자손이여, 제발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러자 사람들이 혼을 냈어요. 꾸짖었습니다. 조용히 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거지놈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화를 내면서 막 꾸짖었어요.
위축되었을 겁니다. 겁이 났을 거예요. 내가 뭐 잘못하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바디매오는 더욱 소리를 질러 주님을 부릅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발요, 저를 좀 돌봐주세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가시던 걸음을 멈추시고 바디매오를 불렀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또 무슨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 하고 호기심 어린 눈으로 예수님과 바디매오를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누가, 야, 이 거지야, 어이 맹인, 예수님이 너 부르시잖아. 그러니까 그 맹인 바디매오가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고요? 저는 보고 싶어요, 주님. 이 눈이 치료됐으면 좋겠다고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사람들의 소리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축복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꼭 사람들의 소리가 우리를 위축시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는 꼭 사람들이 부정적인 소리를 말합니다. 믿음으로 전진하려고 할 때는 꼭 사람들이 말로 우리에게 상처를 줍니다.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사람들의 소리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람이 나에게 기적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사람이 나에게 기적을 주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이 바디매오가 누굽니까? 이 바디매오는요, 앞을 보지 못했어요. 귀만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이 바디매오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오늘날 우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하잖아요. 주의 말씀만 듣고 신앙생활 하잖아요. 바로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음성만 듣고 예수님에게 가려고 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구박하고 꾸짖고 화를 내고 공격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가려고 하면요, 사람들이 방해해요. 소리를 질러요. 공격합니다. 신앙이 더 좋아지려고 노력하면, 기도하려고 하면, 더 봉사하려고 하면, 더 헌신하려고 하면, 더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공격하고 비아냥거리고 광신자라고 욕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디매오는 사람들의 소리에 굴하지 않고 승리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분명히 안 거죠. 이 사람들이 자기의 눈을 치료해 줄 사람이 아니거든요.
기적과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동전을 던져주지요. 거지니까 구걸하면 좀 도와주겠죠. 그런데 동전만 던져준 게 아니었을 것입니다. 괄시, 모욕감, 비웃음, 무시하는 말도 이 거지, 맹인 바디매오에게 던져주었을 것입니다. 그게 사람이죠. 사람은요, 양면성이 있어요. 어떨 때는 너무나 착하고 좋아요. 구걸하는 사람을 도와줘요. 따뜻한 옷도 줘요. 음식도 줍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구걸하는 자의 밥그릇을 발로 차버리기도 하고 침을 뱉기도 하죠. 많은 사람들이 말로 바디매오에게 상처를 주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신앙을 억압하고 박해하고 핍박합니다. 거짓말로 공격하고 모함하고 상처를 주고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명예의 흠집을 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잘 되는 것이 싫어서 질투해서 무너뜨리려고 하고 악행을 서슴없이 행하기도 합니다. 저도 여러 번 당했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좋은 분도 있어요. 옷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동전을 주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기적까지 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바디매오는 생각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말로 나를 공격하면서 예수님에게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나에게 기적을 주는 것은 아니지. 예수님에게 능력이 있지. 예수님에게 희망이 있는 것이지. 사람이 나에게 기적을 주는 건 아니야. 그래서 그는 공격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 소리를 질렀다고 돼 있어요. 성경에 보니까 더욱 소리를 질렀어요. 왜? 수많은 사람들의 소리에 자기의 소리가 묻힐까 봐 예수님 들으라고 더욱 소리를 지른 거예요. 여러분, 위기 때 우리는 더욱 소리를 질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땅콩 박사 조지 카버 박사님을 여러분 잘 아시죠? 그는 미국 최초의 흑인 박사님이었습니다. 미국 남부는 목화를 재배했습니다. 그런데 목화를 재배하면요, 이 목화가 땅의 질소를 빨아먹어서 땅이 황폐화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농부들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런데 흑인 박사인 조지 카버 박사님이 땅콩을 심으라고 권면했습니다. 땅콩은 놀랍게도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빨아들여서 다시 땅속으로 뿌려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이 비옥하게 된다는 거죠.
너도 나도 땅콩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땅콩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화난 농부들이 조지 카버 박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권총을 들고 오고, 어떤 사람은 몽둥이를 들고 오고, 어떤 사람은 야구방망이를 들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조지 카버 박사님의 집을 때려부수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너 때문에 망했어! 왜 땅콩 심으라고 한 거야? 왜? 비난하는 소리, 원망하는 소리, 화내는 소리, 분노하는 소리, 부정적인 소리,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조지 카버 박사님은 그 사람들의 소리를 붙들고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거 붙들고 끙끙대지 않았습니다. 사람 소리 붙들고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의 소리가 없는 조용한 곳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찾았어요. 기적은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기적은, 능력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조지 카버 박사님은 그 땅콩으로 땅콩잼, 땅콩 치약, 땅콩 타이어 등과 같이 수백 가지의 땅콩 발명품을 만들어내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우리에게 기적을 주는 게 아니에요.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자연적으로 우리는 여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기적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에게만 초점을 맞추라. 오늘 말씀에 보면 맹인 바디매오가 겉옷을 버리고 예수님에게 달려갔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물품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겉옷이죠. 겉옷은 비싼 거예요. 누가 너희에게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까지 내어주며, 이 말은 우리식으로 번역하면 누가 너에게 10,000원만 꺼달라고 하면 100만 원을 주며, 이런 뜻인 거예요. 겉옷은 소중해요. 만들기도 어렵거니와 구하기도 쉽지 않아요. 근데 놀랍게도 이 바디매오는 거지인데도 겉옷을 갖고 있었어요. 본인의 유일한 재산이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겉옷을 버리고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왜 겉옷을 버렸을까요? 거추장스럽거든요. 지금 빨리 예수님에게 가야 되는데 이 겉옷은 거추장스러운 거예요. 사람이 뭔가에 집중하면요, 다른 사소한 것은 다 거추장스러워요. 누군가의 소리, 말하는 소리, 뭐 달그닥거리는 소리, 몸에 걸리적거리는 거 다 거추장스러워요. 집중하게 되면, 초점을 맞추면 거추장스러워요. 벗고 가는 거예요. 바디매오의 초점은 예수님이었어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께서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신앙을 물려주셨죠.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이 뭐냐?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된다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뭐예요? 교회 중심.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굉장히 잘 요약해 주신 말씀이에요. 이게 이 세 가지의 주제의 핵심이 뭐예요? 인생의 모든 초점을 하나님에게 두라는 거죠. 하나님의 중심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중심이란 뭐냐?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들 있잖아요. 어린아이들도요, 엄마 아빠에게 사랑받고 싶어서요, 막 노력을 해요. 조금 더 엄마 아빠에게 이쁨 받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칭찬받고 싶어서 막 아이들이요, 노력을 해요. 너희들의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죠. 정말 좋은 신앙이 뭐냐? 하나님에게 사랑받으려고 노력하는 신앙. 사랑받으려고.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지? 하나님에게 좀 사랑받으면 좋겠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우 얘 이뻐, 이런 소리를 듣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 그렇게 하면 틀림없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자들은 이제 똑같은 말을 뭐라고 그랬냐면 코람데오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말씀 중심이란 뭡니까? 세상의 학문, 경험, 신문, 뉴스, 철학, 주장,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방법론이 아니라 과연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그것을 기준으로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학문이나 세상의 경험을 가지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일반 은총의 영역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았을 때에 그런 우리를 보고 야, 너 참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조금 못 살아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해 주실 겁니다. 교회 중심이란 뭐죠? 모든 일에 교회를 우선시하고 교회를 소중히 여기고 교회를 아끼고 교회 중심으로 자신의 삶의 영역을 뿌리내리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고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내가 교회거든요. 나와 교회를 분리하는 것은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내가 곧 교회이고 교회가 나인 겁니다. 교회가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곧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섬기는 것이 사실은 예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하고, 교회에서 성장하고, 교회에서 배우고, 교회에서 치유받고, 교회에서 기쁨을 누리고, 교회에서 소망을 보고, 교회에서 천국을 누리고, 교회에서 하나님을 경험해요. 할렐루야. 바디매오가 사람의 소리에 초점을 두었다면 예수님에게 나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너 왜 그래? 너 그러지 마. 너 광신도야? 너 왜 그래? 거기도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아, 기독교인들 봐. 항상 이렇다니까. 이 뭐의 기독교인들은 이상한 생각하고 있어. 막 이런 소리를 들었을 때에, 아, 정말 그런가? 내가 거지 주제에, 구걸하는 주제에 저 사람들 중에는 나한테 동전을 던져준 사람도 있고, 어저께 저 사람 중에는 나한테 옷도 준 사람도 있는데 저 사람들이 저렇게 소리 지르는데 예수님한테 가면 안 되는 건가? 그랬다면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을 겁니다. 겉옷이, 그 비싼 겉옷이 거추장스러울 만큼 머릿속에 예수님이 꽉 차 있었던 거죠. 벗어버리고 갔습니다. 그 겉옷 바디매오가 산 건 아닐 겁니다. 누군가 줬을 거예요. 그 당시는 지역사회니까 그 겉옷을 준 사람이 거기 있었을 수도 있죠. 그 사람이 바디매오에게 소리쳤을 수도 있습니다. 너 왜 그래? 조용히 해! 바디매오는 그걸 벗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달려간 거죠. 돋보기로 검은 종이에 불을 붙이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돋보기로 태양빛을 한 점으로 초점을 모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내 연기가 나고 검은 종이에 불이 일어나죠. 불같은 성령의 역사, 기적의 역사, 축복의 역사는 초점을 맞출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님이 주실 희망과 축복을 바라봤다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님이 주실 희망과 축복을 바라보라. 바디매오가 사람들의 구박하는 소리를 이겨내고 예수님에게 달려간 이유는 뭐예요? 치유받기 위해서 달려간 거죠. 치유받기 위해서. 주님이 주실 희망, 주님을 주실 능력, 주님이 주실 축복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달려간 거예요. 왜? 그런 믿음이 있었거든요. 아무리 사람들이 소리를 쳐도 내가 예수님에게 가면 축복의 열매를 얻을 수 있다. 예수님은 능력의 주님이시다 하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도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사는 모든 자에게 타이밍은 우리가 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다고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중국에 이어서 두 번째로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자가 생긴 이탈리아에서 무신론자였던 30대의 의사들이 예수님을 집단으로 영접한 놀라운 사건이 최근에 벌어졌습니다. 한 기독교 언론에서 보도된 내용인데요. 엄청나게 많은 환자들이 갑자기 생겼죠. 이탈리아에. 병실도 부족했고 의료진도 부족하고 또 많은 의료진들이 다 지쳤습니다. 그야말로 전쟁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목사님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을 받고 병원에 실려왔어요. 모두가 살려달라고 너무너무 아프다고 소리치는 그때에 그 목사님은 아픈 사람들을 찾아가 손을 잡고 기도해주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위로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의사들이 아, 저 사람 미쳤나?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는 가운데 의사들이 이해할 수 없고 또 의사들이 그동안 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환자들이, 소리를 지르던 환자들이, 눈물을 흘리던 환자들이, 죽음 앞에 두려웠던 그 많은 사람들이 평강을 찾고 전쟁터 같은 병원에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평생 무신론자로 살고 기독교인들을 조롱하던 그 똑똑한 엘리트 30대 의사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이탈리아 롬바르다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의사 율리안 우르반이라고 하는 38세입니다. 이분이 이탈리아 신문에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믿는다라고 하는 글을 언론에 기고했습니다. 그 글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악몽 같은 수많은 순간들이 지나왔지만 지난 3주 동안 여기 우리 병원에서 발생한 일들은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는 무서운 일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몇 명이 병원으로 실려왔습니다. 그 다음은 몇십 명, 또 그 다음에는 몇백 명이 실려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치료하는 의사가 아닙니다. 그저 이 사람 살겠어, 이 사람 죽겠어 하고 결정해서 라벨을 붙여주는 의사일 뿐입니다. 2주 전까지 나와 동료들은 무신론자였습니다. 우리는 의학과 과학과 논리로 사람을 치유하는 학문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나는 옛날부터 부모님이 교회에 가는 것을 비웃었습니다. 9일 전에 75세의 한 목사님이 바이러스 확진을 받고 우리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그는 병원까지 성경을 지니고 왔습니다. 그는 자신도 위중했지만 그 와중에 주위에 죽어가는 이들의 손을 잡아줄 뿐 아니라 그들에게 성경을 읽어주곤 하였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두려워하고 소리치던 환자들이 평안해졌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충격이었습니다. 전쟁터 같은 일이 계속되자 그때 저희들은 깨달았습니다. 매일 사람들이 죽어가는 이 상황 속에서 한낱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없구나. 동료 의사 2명도 사망했습니다. 바이러스에 전염된 동료들도 발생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이건 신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야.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제야 우리는 여기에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그 목사님의 도움을 받아 틈틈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마다 놀랍게 설명할 수 없는 평강이 임했습니다. 철저한 무신론자였던 우리들이 우리와 환자의 평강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우리 스스로도 놀라고 있습니다. 어제 75세의 그 목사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지금까지 3주 동안 120명이 사망했고 우리 의사들도 탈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자신의 위중한 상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6일째 집에 가지 못했습니다. 언제 마지막 식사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곳에는 여전히 죽음이 있고 고통의 소리가 있지만 의사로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환자들을 돌볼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희망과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디매오가 사람들의 조롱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 달려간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에게, 주님에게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주실 축복을 믿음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사람들의 소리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축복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꼭 사람들이 말로 우리를 위축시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전에는 사람들이 부정적인 소리를 냅니다. 믿음으로 전진하려고 할 때는 꼭 사람들이 말로 우리에게 상처를 줍니다.
능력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소리를 이겨내시고 이 위기의 시대에 믿음으로 바디매오와 같이 승리하여 기적과 치유와 돌보심과 회복하심과 채워주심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